그런가 하면은 그룹 슈퍼주니어 출신이죠. 김희철 씨. 네, 방송을 오 년 쉴 뻔했다. 이 사전투표 인증을 했다가 오 년 쉴 뻔했다는데 왜 쉴 뻔했던 건가요?
그러니까 진짜 사전투표를 했는데 그
네.
저 투표 장면이잖아요.
당시 이제 저거 저 사진입니다.
예.
네.
근데 저 때 접었는데 이게 누굴 찍었는지 비친 거예요, 방송사 카메라에.
아,
네.
그래서 이제 저거 딱 나갔던 예, 저 장면이요.
저 장면인데, 예, 아, 맨 밑에 이렇게 뭐 보이네요.
그러니까 저희는 가렸는데, 예, 그러니까 막 주변 사람 연락이 왔던 건가 봐요.
뭐, 예.
아, 야, 나 너 투표 잘 봤어. 누구 찍는지 봤어. 막 이런 얘기입니다.
아, 예.
그러니까 이제 김희철 씨가 농담으로 아, 나 이거 진짜 방송에 공개됐으면 나 오 년 동안 방송 쉴 뻔했어라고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했다는데 저는 누구 찍은지 모르거든요. 근데 정말 궁금해요.
예.
왜 오 년 동안 쉴 뻔했을까요? 네.
<laughs> 예.
아니 근데 인증샷 할 때 이렇게 엄지척 뭐 이런 걸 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런 인증샷이 있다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거 보면 이게 이제 일 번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혹시
아,
네.
그런 건 아니겠는 건데 일 번을 찍었다면 방송을 쉴 것 같지는 않아요.
아,
또
아,
네.
그렇지 않습니까? 일 번이 아니, 왜냐면 일 번이 당선이 됐으니까.
아.
네.
그러니까 혹시 또 이 번이나 삼 번 찍은 거 아닌가 <laughs> 그런 생각도 듭니다.
근데 저게 법적으로는 그러니까 누굴 찍은 걸 일부러 투표용지를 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우연치 않게 카메라에 노출이 돼서 그게 묻어났다 해도 그게 처벌을 받거나 그 무효가 된다거나 이런 건 아닌 거죠?
아, 그럼요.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고의적으로 이제 찍어가지고 공개하는 경우 그런 경우 처벌받는 거죠. 그러니까 사진 촬영 못하게 이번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투표하면 사진 촬영 안 됩니다. 카메라 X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.
네, 네.
네.
고의적으로 촬영하는 것을 말하는 거지 저거는 어떤 행위에 대한 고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처벌받는 문제는 아닌 거죠.
네.
저거는 또 자기가 찍은 것도 아니고 방송사 카메라한테 찍힌 거거든요.
취재진이요.
찍힌
어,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책임은 면책이 된다고 봐요.
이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부인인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도 취재진의 이 투표 용지가 포착이 됐었다면서요.
실제로 김희철 씨도 마치 김희철 씨와 마찬가지로 이제 그 사, 투표를 하고 투표를 이제 투표함에 넣는 과정에서 이제 그게 보여졌는데 그래서 이게 선, 선거법 위반이냐 아니냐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만 선관위에서 이거는 선거법 위반이 아니다 이렇게 정리한 사안입니다.
네. 네.
아니, 그러니까 그, 그것도 찍힌 거고. 아니, 그리고 사실 그러면 김정숙 여사가 이게 좀 찍지 이거 이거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
네.
이게 찍으면 정말 놀라운 일이죠.
그게 무슨 아, 그렇죠.
<laughs> 만약에.
예, 후보들의 후보 부인을 누구 찍겠습니까? 그거 사실 선거법 얘기 아니지.
그렇죠. 김, 김정숙 여사가 일 번을 찍었다는 건 기사가 안 되고요.
네.
혹시 이제 이 번이나 삼 번을 찍었다면 그건 기사입니다.
<laughs> 예.
네.
경우 그런 경우 처벌받는 거지. 그러니까 사진 촬영 못하게 이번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투표하면 사진 촬영 안 됩니다. 카메라 X 이렇게 딱 붙어 있잖아요.
네, 네.
네.
고의적으로 촬영하는 것을 말하는 거지 저거는 어떤 행위에 대한 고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처벌받는 문제는 아닌 거죠.
네.
저거는 또 자기가 찍은 것도 아니고 방송사 카메라한테 찍힌 거거든요.
취재진이요.
찍힌
어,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책임은 면책이 된다고 봐요. 당선이 됐으니까.
아.
네.
그러니까 혹시 또 이 번이나 삼 번 찍은 거 아닌가 <laughs> 그런 생각도 듭니다.
근데 저게 법적으로는 그러니까 누굴 찍은 걸 일부러 투표용지를 그 보여주는 게 아니라 우연치 않게 카메라에 노출이 돼서 그게 묻어났다 해도 그게 처벌을 받거나 그 무효가 된다거나 이런 건 아닌 거죠?
아, 그럼요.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고의적으로 이제 찍어가지고 공개하는.
그런가 하면은 그룹 슈퍼주니어 출신이죠. 김희철 씨.
네, 방송을 오 년 쉴 뻔했다. 이 사전투표 인증을 했다가 오 년 쉴 뻔했다는데 왜 쉴 뻔했던 건가요?
그러니까 진짜 사전투표를 했는데 그
네.
저 투표 장면이잖아요.
당시에 이제 저거 저 사진입니다.
예.
네.
근데 저 때 접었는데 이게 누굴 찍었는지 비친 거예요, 방송사 카메라에.
아,
네.
그래서 이제 저거 딱 나갔던 예, 저 장면이요.
저 장면인데, 예, 아, 맨 밑에 이렇게 뭐 보이네요.
그러니까 저희는 가렸는데, 예, 그러니까 막 주변 사람 연락이 왔던 건가 봐요.
뭐, 예.
아, 야, 나 너 투표 잘 봤어. 누구 찍는지 봤어. 막 이런 얘기입니다.
아, 예.
그러니까 이제 김희철 씨가 농담으로 아, 나 이거 진짜 방송에 공개됐으면 나 오 년 동안 방송 쉴 뻔했어라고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얘기했다는데 저는 누구 찍은지 모르거든요. 근데 정말 궁금해요.
예.
왜 오 년 동안 쉴 뻔했을까요? 네.
<laughs> 예.
아니 근데 인증샷 할 때 이렇게 엄지척 뭐 이런 걸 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런 인증샷이 있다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거 보면 이게 이제 일 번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혹시 그런
아,
네.
건 아니겠는 건데 일 번을 찍었다면 방송을 쉴 것 같지는 않아요.
아,
또
아.
네.
그렇지 않습니까? 일 번이 아니, 왜냐면 일 번이 당